음, 어디까지 했죠? 어디까지? 네, 뒤에 조금 오 번 마무리 해볼까요? 아, 네, is referred to 이거 있었죠. 이거 수동태로 바뀌기 전에 뭐였어, 얘들아? 여기 지금 전치사가 지금 to랑 as랑 붙어 있으니까 조금 이상해 보이지만 얘가 맞죠? 그래서 아, 이거 수동태로 바뀌기 전에 거 한번 써볼래요? Re- 뭐였지? Refer to A as B였죠. A를 여기 단어가 나와 있나? 이게 안 나와 있네. A를 B로 일컫다. B로. 네, 여기 목적어 A가 지금 네, 수동태로 빠지고 be referred to as 이렇게 붙어버리니까 네, to랑 as랑 이렇게 붙어있어서 조금 어색해 보이긴 하지만 A는 B라고 어, 일컬어진다, 불린다 이렇게 하면 되죠. 네, 그래서 뭐예요, 뭐예요? 자, 이렇게 유발되는 기억상실은 흔히 뭐라고 불린다? 네, traveler's amnesia 이 정도는 한번 알아두세요. 네, 여행자의 기억상실이라고 불립니다. 이것을 피하기 위해 sleep medicine should only be taken at times. 자, 수면제가 언제만 복용되어야만 한다? 네, when you can be reasonably assured of a full night of uninterrupted sleep. 그러니까 uninterrupted니까 뭐예요? 방해받지 않는 거죠. 네, 밤새도록 방해받지 않는 수면이 충분히 보장될 때만, 네, 그때만 수면제가 복용, 복용해야 돼요. 그 다음에 if you do find, 지금 강조하려고 다 들어간 거예요. 자, 만약에 당신이 정말로 do find yourself suffering from traveler's amnesia, 자, 여행자의 그 기억상실을 만약에 겪고 있다는 걸 알게 된다면 should contact your doctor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빨리 연락해야 돼. 자, 여기 suffering, suffering 뭐 지금 뭐랑 비교해 보면 돼요? Find부터 볼래? Find, 어, 뭐였지? Yourself suffering이었죠. 어, 이거 suffered라고 생각했어? 음, 자, 얘는 뭐였죠? 얘 주의해야 될 동사 중에 하나였잖아요. Suffer 뭐뭐로 얘가 고통을 받다. From 같이 나와가지고 네, be 피피로 안 쓰고 suffer 자체가 고통받다라는 뜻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너가 네가 능동적으로 지가 고통을 받는 거죠. 그렇게 봐야 돼요. 이, 이 동사. 네, 그래서 suffering 맞다. 목적어가 ing 하는 걸 발견하게 된다면 이렇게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육 번까지밖에 못하겠네. 네, 한 문제만 더 마무리해볼게요. 육 번. 음. 육 번에서, 아, 육 번 누가 물어봤지?
저희
아, 은성이, 은성이 뭐- 몇 번이라 했어요?
오 번.
오 번, 얘도 오 번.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자, 잘 한번 봅시다. 네. 일단, 박스에서 최대한 우리 힌트를 찾아본다 치면 대명사 뭐 있어요? This 있어, this, this 표시해봐. 네. 자, 주어진 문장이 this가 가리키는 내용이, 그러니까 얘들아, 대명사 나오면은요, this, 뭐 that, the man 이렇게 나올 때 얘가 가리키는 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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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세 줄 앞서서 막 이렇게 명사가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얘 this가 가리키는 내용이 아마 바로 딱 바로 앞에서 영, 아니, 앞문장에서 아마 그 의미가 나타나고 그래야 적절하다고 볼 거예요. 또 볼게요. 자, special type of spiderwort가 밑에 자주 달개비라는 그 꽃 이름인가 봐요. 자, 그래서 자주 다, 특별한 종류의 자주 달개비 꽃이 sometimes planted, 심어집니다. 때때로 어, near nuclear power plant. 이거 뭐지, 얘들아? 핵 발전소죠. 핵무기 발전소. 네. 핵 발전소에 to help monitor. monitor가 이제 관찰하다, 감 여기서는 약간 감시하다라고 봐줄까요? 네. 감시하는 걸 돕기 위해서 the release니까 정관사 the 뒤에 나왔으면 얘가 명사란 뜻이에요. 방출, 유출이라고 해줍시다. Release of radioactive material. 네, 얘들아, 이거 단어 밑에 나와 있긴 한데 네, 모의고사 보시려면 요 정도도 상식적으로 알아두셔야 돼요. 방사능이죠, 방사능. 아, 라디오. 방사능 물질이지 않을까? 그죠? 자, 방사능 물질의, 물질의 유출을 감시하는 일을 돕기 위해 종종, 오, 이런 사실은 몰랐네. 네. 종종 핵발전소 근처에 심어집니다. The stem and hairs of this type of spiderwort 까지가 주어져 지금 이러한 어, 이러한 종류의 자주달개비의 stem and hairs, 정확하게 해석 안 해도 되는데 꽃의 수술이라고 있죠. 수술 가닥 가닥들은 우리 그 털, 머리털 할 때 hair죠. 그 수술 가닥들은 are made of a single chain of cells.
어, cells like beads on the 아, 이거 지금 비유한 거거든요. 마치 목걸이에 있는 그 구슬처럼 목걸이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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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네. 이 구슬처럼 세포들이 한 줄로 연결, a single chain of cells. 네. 한, 한 줄로 이렇게 연결된 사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Be made of. 자, 이러한 수술 가닥들은 grow through the addition of new cells onto the chain. 자, 사슬 위에다가 새로운 세포들의 더해짐을 통해서 성장하는데, 근데 그것들은 which가 가리키는 게 뭐겠어요? 그죠? Usually which가 가리키는 거야. 얘들아, 써볼래? 이거 뭐야? 선행사 뭐야? 음, chain이 아니고 뭐야? 저 앞에 있는 new cells죠, cells. 네. 선행사는 네, 그러니까 뒤에 are가 나왔지. 걔네들은 파란 색깔이다. 박스에서 지금 the likelihood of this happening까지가 주어니까 자, 이것이 발생할 가능성이죠. 그쵸? 이것이 발생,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야 돼, 지금. 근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가끔 occasionally a pink cell appears. 자, 그쵸? 원래는 파란색 cell이어야 되는데 가끔 가다가 핑크색 cell이 나타나요. As a result of 뭐의 결과로? A genetic mutation. Mutation도 얘들 이 정도는 또 알아야 돼요. 돌연변이죠. 돌연변이. 이거 모의고사에서 꽤 나와요. 우리 과학 지문 같은 거 나오면. 네. 자, 돌연변이의 결과로 네, 분홍색 세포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이 발생할 가능성은 이렇게 들어갔어야 돼. 그쵸? 자, 그러면 사 번에 딱 들어가야 맞는 건데 지금 사 번 맞나? 한번 박스 읽어볼게요. The likelihood, uh, likelihood of, 그러니까 돌연변이가 발생할 가능성을 말하는 거죠. 이것은 is directly proportion, proportional to the amount of radiation the cell have been exposed to. 자, the cells have been exposed to가 지금 어, 앞에 있는 amount of radiation 꾸며줘야 되고요. 한번 해석해볼까, 승아? 이게 발생할 가능성은? 가능성은? 네, directly proportional은 이거 한번 네, 아, 밑줄 긋고 한번 써줘 보세요. Proportion이 원래 그 뭔가 비례, 비율과 관련돼 있죠? 정확히 네, 어디 어디에 정비례한다. 정비례, 반비례 아시죠? 네, 여기 앞에 be동사 있고.
네, 뭐에 정비례한다? Amount of radiation. 방사능의 양에 정비, 정비례한대요. 네, 지금 amount of radiation 명사로 끝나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또 나왔으니까 주어가 동사 하는 방사능의 양이 아닐까? 그러면은 the cells have been exposed to니까 to가 전치사의 to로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세포들이 노출되어지는 방사능의 양. 네. 네, 말이 되네요. 원래는 파란색이 나와야 되는데 가끔가다 mutation으로 핑크색이 나온대. 뭐에 관련돼 있다? 방사능이 뭔가 돌연변이 자체가 뭔가 자연스러운 현상은 아니잖아. 방사능이라는 게 이렇게 네, 안 좋게 개입을 하는 거죠. 얘네들 cells들이 노출되는 네, 방사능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핑크 색깔 얘가 더 많이 나온다. 정비례한다. 말 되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그 하나씩 가정을 해보는 거야. 만약에 사 번이 아니고 오 번이 맞아요. 그러면 삼 번 다음에 바로 사 번이 오는, 아, 그 therefore가 오는 게 말이 돼야 되는데 한번 어색한지 한번 봅시다. 그러므로 therefore nuclear officials 뭐예요? 핵 관련된 그 관료들이에요. 공무원들. 자, 공무원들은 can count the number of pink stem hairs. 자, 핑크색 그 수술, 분홍, 분홍 수술 가닥의 숫자를 count 세어가지고 to estimate how much radiation the nearby area has been exposed to 뭐예요? 네, to estimate니까 그러니까 추정할 수 있어요. 추정하기 위해서 얼마나 얼마만큼의 방사능 근처 인근 지역에 얼마만큼의 방사능이 네, 노출되어져 있는지를 추정할 수 있다. 자, 박스가 없다고 쳐봐봐. 분홍 색깔이 왜 나왔는지를 정확하게 말해줬잖아요. 박스가 방사능의 양이라며. 그러면은 네, 얘를 건너뛰고 요 말이 말이 안 되죠. 추정한다고 했으니까. 오케이. 자, 마지막까지 해석해 볼게요. These cells, 이러한 cell들은 grow in a sequence, 순서대로예요. In a sequence. 자, 순서대로 자랍니다. So, 그래서 자, the plant stamens, 자, 그 식물의 수술은 can also be as a timeline. Timeline 그냥 이게 어떤 건지 알죠? 우리 어, 연대, 아, 우리말로 조금 어색한데 연대표라고 할까요? 예를 들어서 뭐 구십 년도에 이랬고, 그래서 예, 뭐 시대별로 이렇게 쭉 나열하는 게 timeline이죠. 이천 년도, 이천오 년도 이런 식으로, 그죠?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 그 timeline으로서 이 식물의 수술이 이용될 수가 있어가지고 분사구문 보여줍니다.
여기 뒤에 의문사 when으로 봐야 되죠. 언제 의문사 주어 동사이다. showing 다음에 지금 네, 간접의문 의문사절 한번 표시해 주세요. 의문사 주어 동사. 네, 의문사니까 언제라고 해석해 주셔야 돼요. 보여줍니다. 언제 이러한 그 노출이 occurred as well 또한 발생했는지도 보여줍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박스 안에 거는 사 번이 맞고요. 네, 얘들아 이 번, 삼 번 다음 시간에 여기서부터 설명해 줄 거고 문제는 두 장만 해볼까요? 백삼 페이지까지 구십팔에서 백삼 페이지. 네, 고생하셨습니다.